테무에서 시킨 물건들이 왔고 너무 이 봉지가 좀 더러울 것 같아서 현관에서 뜯어서 들어갈게요. 심지어 저게 조금 이렇게 찢어져 왔어요. 일단 저는 인테리어 템들도 있지만 테무에서는 이런 정리함이나 약간 좀 필요한 것들 위주로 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뭐 가위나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조그마한 정리함이에요. 그래서 수납장에 이렇게 넣어두려고 샀고 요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필요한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걸 물티슈로 좀 닦아주려고. 여기에다가 하나씩 넣어볼까? 서랍장 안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여기는 이제 반짇고리랑 이런 것 좀 넣어놨고, 여긴 청소 도구들이에요. 청소기 관련 도구들을 한 번에 보려고 좀 정리를 해놨고, 지금 여기는 리모컨들, 저희 집 리모컨이 진짜 많아서 리모컨도 좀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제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콘센트 넣는 이제 수납함인데요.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콘센트를 넣고 선을 여기 양쪽으로 뺄 수 있고, 뚜껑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어가지고 선을 여기로도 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침대 옆에다 이렇게 두고 멀티탭을 숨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선을 닫으면 진짜 깔끔해요. 여기 안에다가 선 정리를 조금 해서 이렇게 손을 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이거 뭐라 하지? <laughs> 조리 도구들? 조리 도구들을 이제 보관하는 것도 하나 샀는데요. 저는 보통은 테무를 뒤지다가 한국인 후기가 많은, 한국인 후기가 좋은 곳들로 사고 있어요. <laughs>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이건 요렇게, 요렇게 생겼고 여기다가 이제 후라이팬이나 이런 거 놓을 수 있고 이게 이렇게 접혀가지고 길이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쇠로 되어 있어서 여기다 이제 걸쳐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쓰레기통이에요. <laughs> 쓰레기통인데 주방에서 쓸 쓰레기통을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한국인 후기가 좋은 거 위주로 샀고요. 약간 전동 쓰레기통이라고 해요. 아, 여기에 이제 건전지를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건전지는 에이에이 사이즈 세 개가 세 개? 두 개? 두 개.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건전지가 뭐가 들어가려나? 건전지가 에이에이인 것 같기는 한데 에이에이가 두 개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인가? 오! 헉! 대박! 이게 자동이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가면? 어? 왜 안 되지? 헉! 오! 닫혀. 그리고 다시. 헉! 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후기가, 한국인 후기가 진짜 많은 걸로 샀는데 그 주방에서 요리하다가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기다 손 갖다 대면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 바로 열리네요. 음, 좋다 이거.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이렇게 핸드폰 마그네틱을 여기다 붙여가지고 촬영을 할 수 있는 걸 샀는데 필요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촬영할 때 이렇게 고무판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데나 잘 붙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아, 그리고 요거를 쓰려면 이제 맥세이프가 <laughs> 돼야 돼가지고 케이스도 하나 시켰습니다.
아, 귀엽다. 이런 초록색 케이스도 샀고 잘 붙는지 한번 볼게요. 오, 단단하게 잘 붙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도 하나 샀어요. 그리고 이 이염 방지 시트가 진짜 가격 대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소에서 구매할까 하다가 일단 여기서 한번 써보려고 이염 방지 시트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하얀색 옷이랑 하얀 수건 그리고 검정색 옷들도 다 같이 빨았는데 이염 이 방지 시트를 세 개를 넣었어요. 근데 이거 보이세요? 진짜 세 장이 다 이렇게 회색이 돼서 나왔고요. 정말 하나도 이염이 되지 않았어요. 수건도 그렇고 이게 진짜 약간 이염이 잘 되는 재질인데도 진짜 하나도 이염이 되지 않아서 이게 한국인 리뷰가 진짜 좋아서 샀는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전 다 쓰면 한 번 더 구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물티슈 케이스랑 휴지 케이스인데요. 사실 그냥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어요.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색상이 좀 비슷할 줄 알았는데 약간 얘는 누리끼리한 색이고 얘는 진짜 하얀색이네요. 이게 맞는 물티슈를 찾기가 되게 어렵다 해서 그래도 한번 찾아서 넣어볼게요. 잘 들어갔으면 좋겠다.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작은 거 아닌가? 응? 근데 얘가 여기로 왔어. <laughs> 응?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설마 이 휴지 심을 뽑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 바보잖아. 잠깐만요. 다시.
엠지다, 엠지.
제가 진짜 어렵게 휴지심을 뽑았습니다. 아, 귀여워! 이렇게 여기서부터 뽑아 쓰는 건가 봐요. 진짜 귀엽다. 이렇게. 헉, 이거 완전 성공이에요. 진짜 귀여워요. 오, 예쁘다. 다음은 이 물티슈 친구인데요. 물티슈가 잘 안 들어간다는 소리가 있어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렇게 좀 잘 접어서 음. 이 구멍이 잘 안 맞는다는 소리가 있는데 이게 쓰면 쓸수록 사실 구멍이 잘 안 맞는데요. 근데 저도 약간 쓰던 물티슈로 나서 살짝 안 맞긴 한데 그래도 못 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돼가지고. 어? 너무 못생겼으니까 뗄까요? 사실 이 뚜껑에도 얘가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너무 못생겼을 것 같아서 뗐거든요. 안에도 있는지 몰랐네. 일단. 근데 뭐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그래도 입구가 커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차에서도 쓸 수 있게 이렇게 걸이 형식으로 나왔다고 하던데 이것도 휴지 옆에 한번 둬볼게요. 어떤가요? 조금 귀여운 것 같죠? <laughs> 저 이제 부엌이고요. 부엌 바로 아래에 이제 발매트를 깔려고 테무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긴 발매트인데 색상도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침대 옆에 둘 사이드 테이블로 샀고 조립을 해볼게요.
설명서가 없어도 할 수 있는 거였어요. 으쌰. 얘는 여기에
완성! 이거를 이제 침대 옆에 둘게요.
사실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건 이 발매트고, 사실 제가 조금 사용을 해서 사용감은 있는데 이게 다른 발매트랑 다르게 축축해지지 않고 정말 바로 물이 흡수가 돼가지고 사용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원단도 엄청 보들보들해요. 그래서 물이 닿으면 바로 흡수가 돼서 어, 약간 발매트 되게 축축해지고 다시 밟으면 샤워하고 나면 되게 그런데 너무 좋고 또 washable이어가지고 그냥 빨래 돌려도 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논슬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도 않고 전 진짜 좋더라고요. 제 화장실 바닥이 약간 이런 타일 느낌인데 색깔도 되게 잘 맞고 색깔도 다양해서 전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바스 탈취제가 되게 좋고 유명하다고 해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어떤지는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하고 다시 알려드릴게요.